요즘 여러분의 하루는 어떠신가요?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혹시 내가 정말 원하는 삶이 이게 맞나? 뭔가 변화가 필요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답답하지? 라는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오늘은 나를 사랑하는 방법 중에 하나이지만 내가 잊고 지냈을지도 모를 강력한 내면의 힘, 바로 상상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단순한 희망 회로가 아니라 우리 뇌를 바꾸고 삶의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는 상상하기의 비밀, 이제 시작합니다. 과학적으로 우리 뇌는 현실과 생생한 상상을 명확히 구분하지 못합니다. 이걸 활용하면 놀라운 변화가 가능합니다. 첫째, 성공 경험을 미리 해보는 것입니다. 중요한 발표나 미팅, 면접을 앞두고 성공적으로 해내는 나의 모습을 상상하면 뇌는 놀랍게도 실제 발표나 면접 때 활성화되는 뇌 부위가 미리 작동됩니다. 이미 그 경험을 한 것처럼 반응하면서 자신감을 만들어줍니다. 성공 리허설을 하는 것이죠. 둘째, 뇌 지도를 다시 그리기입니다. 반복적인 상상은 실제로 뇌 연결 구조를 바꿔줍니다. 익숙한 걱정과 긴장의 길 대신에 원하는 미래로 가는 새로운 길을 뇌 속에 만들어주는 거죠. 이런 성공 상상을 반복하면 뇌 신경망 자체가 바뀌면서 실제로 뇌 연결 구조를 바꾸게 됩니다. 이걸 뇌신경 가소성이라고 하는데, 자주 다니는 길은 더 넓어지듯이 성공 경험을 상상하면 성공으로 가는 뇌 고속도로가 뚫리게 됩니다. 셋째, 마음의 평온과 의욕 충전입니다. 편안하고 기분 좋은 상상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여주고 목표 달성 장면을 상상할 때 나오는 기분 좋아지는 호르몬인 도파민은 강력한 동기부여로 이어지게 됩니다. 생각이 현실을 만든다는 말이 있죠. 이 말이 그냥 나온 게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양자물리학에는 관찰자 효과라는 것이 있는데, 우리가 어떤 가능성에 의식적으로 초점을 맞추고 상상하는 행위 자체가 그 현실을 선택하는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펼쳐진 수많은 삶의 가능성들 중에서 우리가 어떤 미래를 선택하고 집중하고 상상하느냐가 그 가능성을 현실로 불러오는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상이 원하는 미래의 주파수를 선택하는 안테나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특히 이 상상에 강력한 힘을 실어주는 것이 바로 상상할 때 느끼는 나의 감정입니다. 감정도 에너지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미래를 상상하며 느끼는 기쁨과 감사의 에너지가 현실로 이루어내는 에너지와 공명해서 끌어당기게 됩니다. 머리로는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 라고 상상하지만 마음 한켠으로 과연 이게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불안과 의심의 감정이 생긴다면 내가 상상한 대로가 아닌 불안과 의심의 에너지를 끌어당기게 되고, 그러다 보면 거봐, 상상해도 안 되잖아 라고 체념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만약 내가 원하는 것이 너무 크다면 그것을 내가 기쁜 감정으로 상상할 수 있을 만큼 이렇게 쪼개서 상상하고 이루어내는 연습을 먼저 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렇게 상상하기를 통해서 실제 성공을 이룬 사람들의 사례는 아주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복잡한 주차장에 운전해서 들어갈 때마다 나를 위한 빈자리가 반드시 하나는 있다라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들어가며 반드시 그 복잡한 와중에 빈자리가 하나씩 나타나고는 했습니다. 그럼 직접 한번 해보실까요? 잠시 두 눈을 감고 당신이 정말 원하는 것이 이루어진 모습을 상상해 보십니다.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정말 기뻐하는 나의 모습, 나의 얼굴 표정, 웃음소리, 환호소리, 주위 사람들이 함께 기뻐하고 축하해주는 모습, 그런 모습들을 생생하게 떠올려 주시면서 그때 느껴지는 기쁜 감정을 느껴보십니다. 얼굴에 저절로 환한 미소가 지어지고 나의 온몸에서 기쁘고 행복한 에너지가 뿜어져 나옵니다.
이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오늘 상상력이라는 우리 뇌가 가지고 있는 놀라운 힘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나는 120살까지 살기로 했다 책에서도 상상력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상상력은 새로운 삶을 창조하는 씨앗이다. 우리가 상상하는 대로 삶은 변화한다. 여러분은 상상으로 삶을 창조해 나가는 삶의 주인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사라지는 대로 끌려가는 삶의 노예가 되시겠습니까? 오늘부터 하루 5분 여러분이 꿈꾸는 나의 모습을 마음속으로 그려보는 건 어떨까요? 특히 잠들기 전이나 아침에 눈 뜨자마자 반복하는 상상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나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